샤오코히 힘의 시련. 또 이거 뭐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힘의 시련 초급. 아, 전투였다. 아, 뭐야. 아, 잠깐만. 아니 뭐야 이 패턴은. 아, 잠깐. 아니 어떻게 한 대 맞으면 이렇게 가. 뭐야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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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기둥 뒤로 숨어. 그렇지. 에이, 못해. 우와! 미친, 잠깐만. 지금이 기회인가? 아, 잠깐만 잠깐만. 에이야야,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. 아니. 아. 우와! 아, 잠깐만. 어, 뭐야? 아니 잠깐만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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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이 녀석! 이걸 노렸지 내가. 아! 저거 뭐야? 저 뭐야? 저 뭐야? 저거 뭐야? 아니 잠깐만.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안녕히 계세요. 와, 뭐니 이거? 어, 잠깐 다가오고 있어요. 다가오고 있어요. 뭐야, 줄넘기야? 줄넘기? 줄넘기인가? 줄넘기인 듯? 뭐하니 이 친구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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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야, 야. 눈을 맞춰야 되는데? 아, 잠깐만. 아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아! <laughs> 잠깐만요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아, 잠깐만. 우와! 오케이. 지금. 아! 잠깐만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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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잠깐만. 이때 완벽한 무방비가 됐을 때 양손검으로다가 그냥 좁히면 된다. 아니 잠깐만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딜 왜 이렇게 뭐야 이거. 아, 내 타이밍을 놓쳤구나. 오케이. 그러고 나면 또 원거리 공격을 하더라고요. 이게 애매하다. 잠깐만. 뭘 하고 싶은 걸까? 이건 잠깐만. 우와. 아, 이거를 방금 저거를 반사시켰어야 했는데. 얘 친구 뭐 하는 걸까 지금? 어! 미친. 잠깐만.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이거? 와, 뭐야 이거? 아니, 나! 아니 잠깐만. 왜? 이해할 수 없어. 난 A를 눌렀는데? 난 A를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어째서? 난 A를 눌렀다고 생각했는데? 녹슨 방패 간다. 자마젠타. 패링이 안 되는 건가 이건? 자식아.
자, 이런 상대에게는 우리가 그냥 가면 안 되죠. 가서 여러분 파밍을 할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티배깅을 할 겁니다. 약오르지 이 녀석아. 티배깅하고 있다. 나는 널 모욕하고 있어. 난 널 모욕하는 중이야. 꼴 좋다 이 녀석. 기분 나쁘지?